힘도 없죠? 오케이, 좋아요. 떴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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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네? 뭐라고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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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모로 가고 걸어 골인. 대박 났다. 여러분들 보셨어요? 보셨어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 보셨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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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진짜 꿀잼이네. <laughs> 윷놀이 혼자 해도 완전 꿀잼인데요? 끝났어. 끝났죠? 끝났죠, 여러분들? 끝났죠? 예! Number one! Number one! 요거 가네요, 그냥. 오케이. 잡아줍니다. 깔끔하게. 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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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. 오케이. 윷. 걸, 끝. 와, 대박. 대박 났네. 대박 났어. 오케이, 한 판 더 합시다. 여기 방에서. 여기 방에서 한 판 더 하겠습니다. 깔끔하게. 오케이, 아주 좋아요. 와, 벌써 백십사만 원. 부자입니다, 부자, 여러분들. 그, 그렇게 하겠지? 오케이. 개로 잡아주고, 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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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. 백도 잡아주고, 걸로 업어주고. 아, 여러분들 보셨나요? 이, 아, 아, 아. <laughs> 아니, 왜, 어째서, 뭐가 불만이야, 대체. 아니, 아니, 진짜 황당하네, 이거. 그치, 그게 맞지. 오케이, 모로서 나와서 잡아, 전진해주고, 뭐 또 나왔으니까 또, 또, 또 업어주고, 걸로 가주면 되죠. 모로 잡아주고, 모로 업어주고.
자신감 만빵 성공.
아, 여기서 애매하네. 아니야, 이거 혹시 몰라. 이렇게 가겠습니다. 혹시 몰라요. 이거 여기서 갑자기 이 사람 개 나오면 이제 진짜 저, 저 완전 답이 없어서 진짜 완전 개 돼서. 아, 아, 근데 이것도 위험한데? 아, 사기치지 마요. 저기요. <laughs> 아니, 아니 저기요. 이거 사기, 사기치지 마세요. 왜 사기를 치고 있어. 아, 와, 또 주시 나온다고? 아니, 버그 아니에요? 아, 무슨 목에 무, 무, 무슨 헛소리야. <laughs> 이게 말이 돼요?
아니.
합체. 와.
에?
브라보.
<laughs> 엥? 이게 맞아요? 사기 먹은 것 같은데? <laughs> 뭐지? 사기 먹었나?
아우, 좋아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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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. 와, 버그 쓰는데? 완전, 완전 버그 쓰는데? 백도? <laughs> 진짜 답이 없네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답이 없다. 와, <laughs> 진짜. 아니. 얼탱이가 없어. <clears throat> 와, 그 사이에, <laughs> 그 사이에, 씨. 그 사이에 낙이라니. 진짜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오케이. 넌, 넌, 넌 큰일났어. 넌 큰일났다. 넌, 넌 내가 복수한다. 아, 이런 식으로, 이런 거, 이, 이거는 아닌데? 오케이. 이렇게 가겠습니다. 이렇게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. <laughs> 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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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치지 말라고. 사기치지 말라고. <laughs> 사기치지 말라고. 아니. <laughs> 진짜. 아, 진짜 어이가 없네, 내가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이거 재밌어요. <laughs> 아니, 아니.
어디?
오케이, 걸류 도개. 아, 끝났네.
안 갔군요.
진짜. 진짜 망했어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. 이렇게 망하나, 내가 이렇게 망해. 진짜 젠장맞을.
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오늘 윷놀이 어떠셨나요? <laughs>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봐주셨으면 트위치 팔로우 구독 부탁드리고요. 유튜브 역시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늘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표 한번 되시고요. 그럼 모두 <laughs> 잘 자요. 아, 짜증나. 진짜 짜증나. 아, 짜증나. 진짜 씨. 네, 잘 자요. 감사합니다.